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네, 오늘도 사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문제는 생각보다 꽤 유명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. 저도 학원에서 아이들한테 이 문제를 종종 내주고는 하는데, 아이들도 이거 진짜 거의 못 풀어요. 이거는 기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도 진짜 아무리 해도 안 풀릴 때가 굉장히 많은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. 아마 기력이 좀 높으신 유단자분들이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읽기 하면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, 여러분들 첫 수가 엄청나게 중요하니까 첫 수가 어딘지 잘 생각해서 한번 풀어보시고 저와 함께 정답풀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문제가 진짜 안 풀리는 게 첫 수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. 일단 이렇게 활로를 줄여가는 수는 백이 그냥 지키기만 해도 양쪽에 집이 나가지고 당연히 이거 안 되는 거고요. 2의 1에 급소 있다. 네, 이렇게 붙여가는 수. 네, 이 수도 날카롭긴 한데 뭐 두면 이렇게 둬서 잡겠다 이건데 당연히 이렇게 안 두겠죠. 백이 그냥 한 집만 만든다고 해도 지금 이쪽으로 젖혔을 때 백이 젖혀간다면 끊을 때 따서 패가 되니까 오늘 문제 패가 정답이 아니에요. 그러면 여기 두는 수는 이것 때문에 안 되는데 심지어 이렇게 두는 수도 안 되죠. 결국에 흑이 끊어야 되는데 그때 한 집 만든다면 흑이 또 울며 겨자 먹기로 억지로 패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이것도 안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이 수의 첫 수, 많이들 생각하는 수가 바로 한 집짜리 급소. 이 자리를 진짜 많이 생각하세요. 여기를 두는 이 뜻의 의미는 백이 이렇게 막아만 준다면 단수치고 딸 때 젖히니까 이거 오늘 문제 해결했다, 이렇게 많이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또 안 돼요. 여기 두면은 백이 이쪽을 가만히 지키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열심히 젖혀봤자 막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뭐 여기 둬도 끊으면 그만이니까 여기 내리는 수도 결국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진짜 별의별 생각을 다 하게 만드는 문제예요. 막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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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모든 걸 다 해보는데 이래도 안 되니까 이 문제는 진짜 아무리 해도 안 풀린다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을 만큼 중급자를 위한 약간의 고난도 문제라고 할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이 문제 그럼 도대체 정답이 어딥니까? 하는 건데 이 문제의 첫 수는 보면 이런 수가 있어 하실 거예요. 바로 바깥에서 가만히 뻗는 이 생뚱맞은 한 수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거 보시고 이게 뭐야 하실 텐데 이 수가 의외로 백이 어떻게 저항을 할 수가 없어요. 자, 일단 백이 이렇게 지킨다. 이때는 이제 가만히 궁도만 좁혀준다면 이때 이제 2A를 가서 두면은 먹여치기를 이용했을 때 연결이 안 되니까 결국에 백이 딸 때 들어간다면 이거 제압이 가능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여기 뒀을 때 백이 어떻게 버텨볼까요? 한번 이렇게 버텨볼까요? 네, 이 수도 역시 흑이 이 자리를 찝어갔을 때 맛보기에 걸렸죠. 여길 두면 젖혀서 잡고요. 이쪽을 뻗는다면 먹여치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결국에 제압이 가능한 거예요. 그럼 백이 또 강력하게 버티는 수가 없느냐? 제가 생각했을 때 백이 버틴다면 이 2의 1 자리로 버티는 게 최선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흑이 여기 먹여치면 딸 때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집을 만들어서 패를 유도하는 그런 작전이죠. 자, 그럼 여기 뒀을 때 흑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네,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. 우리가 먼저 2의 1을 때려준다면 그때는 백이 두면은 찔러서 제압하고요. 이쪽을 막는다면 먹여치기 이 한 수가 있기 때문에 잡아봤자 이쪽을 찔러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첫 문제부터 난이도가 장난이 아니었죠. 어딜 둬도 안 됐지만 이 바깥에 이 뻗는 이 한 수가 진짜 한 방에 해결하는 그런 한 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문제도 잘 안 풀리지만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를 갖고 왔으니까 다음 문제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두 번째 문제, 여러분들이 첫 문제에서 한 방에 못 푸셔서 답답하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두 번째 문제라도 우리가 한 방에 해결해서 뭔가 만족감을 얻어가는 걸 목표로 한번 수읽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 문제 역시 첫 수만 잘 찾아내면 진짜 마법처럼 풀리니까 여러분들이 천천히 수읽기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렇게 궁도가 넓은 모양이지만 백도 약점이 워낙 많기 때문에 우리가 수읽기 할 만한 공간은 충분히 있죠. 일단 많이들 생각하는 자리가 이쪽을 끊어두는 게 아닐까 생각이 돼요. 여기 끊으면 백이 연결했을 때 사실상 내 수는 잘 안 되지만 이게 또 우리가 눈으로 또 수읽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구자를 둬서 찝었을 때 젖히면 백이 지금 이거 잡아봤자 옥집이다. 네, 이렇게 충분히 수읽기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백이 이렇게 돌을 놓고 봤을 때는 잡았을 때 지금 연결하면 이쪽에 집을 만들면서 A가 진짜 집이 되니까 B도 집이 되면서 살아간다는 거죠. 그럼 결국에는 흑은 위로 올라서야 되는데 이때 백이 잡으면서 어떻게 됐죠? 안타깝지만 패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죠. 그래서 이렇게 끊는 수, 나름 날카로운 수였지만 이거 안 되고요. 그럼 반대로 끊는 수는 어떻습니까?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아주 날카로운 수입니다. 일단 백이 연결할 때 여기를 뻗는 수, 이건 좀 안 되죠. 백이 입구자, 일선의 묘수를 활용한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뻗어봤자 맞게 되면서 지금 A가 호구 형태가 되니까 자충이라 못 떠서 백이 먼저 잡게 되니까 이거 안타깝지만 잘 안 되죠. 근데 이거 보신 분들이 단수치고 일 때 왜 여길 내리냐, 이쪽을 두면은 뭔가 수가 나지 않겠느냐 하실 수 있는데, 이 수는 일단 백이 이렇게 위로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될 것 같네요. 그죠? 흑이 여길 두면 단수치고 이어야 되는데 단수치게 되니까 안 돼요. 그죠? 여기서 백이 이제 이렇게 두는 걸로 수읽기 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, 이렇게 되면은 일단 흑이 이쪽을 둬서 이 6점을 잡으면서 제압한다. 이 작전인데 이것도 사실상 정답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. 이 수 읽기도 백이 지금 입구자로 날린 다음에 단수 치면은 이쪽을 선수로 치고 살리는 수가 있으니까, 아이고 6점 잡아서 만족하지 말고 전체를 다 잡아야 되는 문제니까 이게 골이 아픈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둘 때 이쪽 입구자를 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겠죠. 왜냐면 백이 내릴 때 흑이 막아간다면 아까와 같은 모양이 되니까 백이 지금 아, 나 다 죽게 생겼는데 이건 너 가져 한 다음에 같은 모양으로 지금 6점 버려버리고 살리는 수가 있으니까 여전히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화려하게 끊는 수 안 됐으니까 좀 사활의 많은 급소 중 하나인 호구자리 급소를 우리가 공략하는 건 어떠느냐. 이 수도 그냥 백이 가만히 지켰을 때 끊는 수는 입구자로 안 되니까 흑도 지금 이렇게 버텨야 되는데, 백이 이쪽을 뻗어 간다면 흑이 지금 여기 끊어봤자 젖혀가게 되니까 자충이라 둘 수가 없죠. 그러면 막았을 때 연결하게 되면서 결국 실패죠. 이쯤 되면은 오늘 문제는 진짜 아무리 해도 안 풀리는구나 하실 수 있는데, 이 문제 역시 첫 수만 찾으면 잘 풀려요. 첫 수가 어디 있냐면 바로 이 가만히 여기를 껴붙이는 이 한 수, 이 한 수를 찾아내신 분들이라면 이 문제 아주 쉽게 해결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일단 여기서 백이 이렇게 일선으로 뻗어나온다. 그러면 뭐 끊기만 하면 되죠. 연결할 때 연결한다면 여기 젖혀봤자 흑이 지금 뒤로 메우는 게 아니고 그냥 이쪽을 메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자충이라 둘 수가 없으니까 연결할 때 단수 쳐서 쉽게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죠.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누가 이걸 뻗습니까? 당연히 이렇게 양호구를 쳐서 두면은 이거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하겠지만 흑이 일단 넘어갔을 때 이 환격을 노리는 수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. 지켰을 때 젖히게 되면 이거 아까 우리가 처음에 실패도에서 봤던 이 자리를 옥집을 만들어서 백 전체를 잡는 그런 모양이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넘어가면 아까도 여기도 희생했는데 뭐 굳이 이걸 왜 살립니까? 당연히 이렇게 한 집 만들어서 살리는 작전 생각할 수 있지만, 흑이 뭐 이런 데 더 주면야 뭐 어떻게든 될 것 같지만, 지금 흑이 이 5점 잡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 이거 잡으면 당연히 옥집이니까 아무것도 안 되죠.
자, 그래서 요렇게 뻗는다. 네, 이 수 역시 흑이 지금 요렇게만 지켜주면 백이 지키면서 곡상으로 살리는 수 남아있지만 우리 눈엔 당연히 다섯 점 잡는 게 보이기 때문에 먼저 환격으로 들어간다면 결국에 연결해봤자 이런 치중 한 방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문제는 화려하고 막 기구가 섞인 아주 멋진 이런 수들 잘 안되지만 그냥 여기 껴붙이니 한 방만 날려준다면 백이 뭐 이거 뻗어봤자 끊어서 제압하면 그만이고요. 여기 호구로 막는 수도 흑이 넘어가는 이 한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첫 수만 잘 찾아낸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문제 아무리 풀어도 안 풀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진짜 끈질기게 계속해서 수읽기 해낸다면 실전에서도 아주 멋진 묘수로 기가 막히게 사활을 살리는 아니면 잡는 그런 모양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